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사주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석 연휴인데요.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궁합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 궁합이라는 게 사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잖아요. 내가 여자라면 저 남자하고 잘 맞겠는가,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도 저 여자하고 내가 잘 통하겠는가, 잘 맞겠는가, 이런 것은 우리가 이제 남녀가 만난다는 것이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이 궁합이라는 것만큼 사주에서 중요한 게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궁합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오늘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것이 생각처럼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궁합이라고 하면 일단 1대1로 맞춰보는 걸 생각을 하잖아요. 나하고 저 사람하고 잘 맞겠느냐, 내가 여잔데 저 남자하고 잘 맞겠느냐, 이것만 생각을 하는데 뭐든지 개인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사주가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느냐, 내가 얼마나 좋은 사주를 갖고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 이 궁합은 매우 달라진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기분 나쁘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내가 만약에 사주가 안 좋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웬만한 사람하고 궁합이 다 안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잔데 사주가 안 좋단 말이에요. 그러면 웬만한 남자하고 궁합이 다 안 맞아요. 그리고 물론 또 그 반대로 할 수도 있죠. 내가 사주가 아주 좋다 그랬을 때에는 웬만한 남자하고 궁합이 다 잘 맞습니다. 우리가 사회생활 할 때에도 그렇잖아요. 여자가 막 예쁘고 성격 좋고 그러면 모든 남자들에게 인기가 있잖아요. 그리고 남자도 마찬가지죠. 잘생기고 성격 좋고 매너 좋고 그러면 모든 여자가 다 좋아하잖아요. 그것처럼 마음에 든다, 좋다, 예쁘다, 잘생겼다 이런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공통적이에요. 그것처럼 이 사주라는 것도요, 한 사람의 사주가 좋잖아요. 그럼 궁합이라는 것도 어차피 그 사주에서 이렇게 학문적으로 따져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때 한 사람의 사주가 좋으면은요, 웬만한 사람하고 궁합이 다 잘 맞아요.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 내가 궁합이 좋다, 그것은 나하고 궁합이 안 좋은 남자는 소수예요. 대다수는 궁합이 좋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내가 이제 궁합이 안 좋잖아요. 그러면 그런 분도 나하고 궁합이 좋은 남자를 찾을 수가 있죠. 하지만 그런 사람은 소수입니다. 그러니까 찾기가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이제 냉정하게 말씀을 드릴 때 어떤 여자분이 있는데 이 여자분이 사주가 안 좋거든요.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이 아주 기가 막히게 좋다든가 이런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렇다면 그 여자분이 나하고 궁합이 맞는 사람이 소수지만 분명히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할 때에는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내가 사주가 안 좋다는 얘기는 나하고 궁합이 좋은 사람을 만날 가능성도 그만큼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내가 이제 사주도 좋고 운도 좋잖아요. 그럼 나하고 궁합이 좋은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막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제 네이버 밴드에서 이 궁합이 좋은 사람들을 이렇게 찾아드리잖아요. 그게 그만큼 의미가 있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사람들이 이제 숫자가 적으니까 아직까지는 이렇게 큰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지만 나중에 1000명 되고 2000명 되고 그러면 이게 이제 회원들 숫자가 많으니까 그 중에서 궁합 좋은 사람을 쉽게 찾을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게요. 내가 어렵게 궁합이 좋은 사람을 찾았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냐면 외모가 마음에 안 들어요. 나하고 궁합은 좋은데 그 사람이 외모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 밖에 또 다른 조건이 마음에 안 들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학력이 높은데 상대방은 학력이 아주 낮아가지고 좀 어렵다든가, 아니면 집안 환경이 너무 차이가 난다든가, 뭐 성격이 마음에 안 든다든가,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 궁합이라는 것은요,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완벽한 궁합은 찾기 어렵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궁합 설명을 드릴 때 만약에 여자가 있는데 남자하고 지지가 충이라든가 원진살이 있다든가 이러면 안 좋은 궁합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도 한 가지 조건일 뿐이라는 거예요. 내가 여자 입장에서 이 남자하고 원진살이 성립이 되는 건 맞는데 내가 목기운이 없는데 상대방은 목기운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지만 장점도 크니까 내가 이 사람을 한번 만나봐도 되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이성을 만날 때 이 궁합을 많이 보지만 이것이 완벽한 궁합을 찾기는 그만큼 어렵다는 거. 그리고 그것이 내 사주가 좋으냐 나쁘냐에 따라서 많이 결정이 된다는 거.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또 어려운 게 뭐냐면은요, 그렇게 궁합을 이제 어렵게 찾았는데 막상 이렇게 딱 만났을 때 사람들이 만족하는 경우가 또 극히 드물어요. 그러니까 이 남녀가 만난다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여자들도 여자들 나름대로 불만이 많고 남자들도 남자들 나름대로 불만이 많습니다. 남성들은 여자들이 너무 따진다, 뭐 눈이 너무 높다, 뭐 자기는 잘난 거 없으면서 너무 눈이 너무 높고 뭐 너무 잘난 남자들만 찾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여자들도 여자들 나름대로 불만이 많아요.
그래서 여자 지금 오피스텔 같은 데 보면 한 30대나 막 40대 초반 이런 분들이 그냥 강아지 한 마리 키우면서 혼자서 사는 사람들 엄청 많거든요. 제가 예전에 부천에 살 때 그 부천 중앙공원 그 근처에 오피스텔이 있었는데, 중앙공원에 가보면 거기에 이제 강아지 들고 온 여성들이 엄청 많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많고요. 그 사람들 다 혼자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혼자 사는데 남자들 웬만하면은 안 만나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 아니면 안 만납니다. 근데 남자들은 엄청 많거든요. 그럼 남자들은 또 남자들 나름대로 불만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한국 여자들은 너무 힘들다, 뭐 외국 여자들이랑 결혼해야겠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지금 노처녀 노총각들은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서로 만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많이 따지는 게 궁합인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거예요. 이 궁합도 완벽한 사람을 만나기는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좀 모자라, 좀 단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장점도 있으니까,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으면, 아, 단점은 있지만 이런 장점이 있으니까 이걸 봐갖고 내가 이 사람들을 한번 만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그 네이버 밴드에서 이렇게 남녀를 연결해주는 그런 일을 많이 하는데, 요즘에 특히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은요, 나이를 많이 따져요. 나이를. 젊은 그 남자들 입장에서는 한 살이라도 어린 여성들, 이런 사람을 선호하고, 이 요즘 추세가 여자들도 젊은 남자들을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이 나이라는 게 있잖아요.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아무리 조건이 좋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내가 나이가 들었잖아요. 그럼 그만큼 불리한 거고, 내가 나이가 젊다 그러면 다른 조건이 안 좋다고 하더라도 그만큼 유리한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한 살 한 살 먹어가잖아요. 그럴수록 나의 상품 가치는 계속 떨어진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 남자들 막 재고 여자들 재고 막 그러지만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가잖아요. <laughs> 그러면 30대 중반에서 금방 후반 되고 40살 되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럴수록 나의 상품 가치는 점점 떨어져요. 그 사람이 그동안 돈을 벌어봤자 얼마나 벌겠으며, 뭐 그 밖에 내가 뭘 배우고, 그리고 아무리 내가 이제 발전을 해봤자 예전의 나에 비해서 얼마나 발전을 하겠어요. 내가 그 젊은 특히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너무 부족하니까 뭐 집도 한 채 사고 그리고 돈도 좀 많이 벌고 그런 다음에 여자를 만나겠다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그래요. 남자들도 일단은 여자를 사귀면서 그렇게 자신의 발전을 꾀하는 게 낫지 계속 나이만 먹어요. 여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들도 이제 뭐 30대 초반 중반 이럴 때까지는 괜찮은데 금방 이제 40대고 그러면서 여자도 늙어가거든요. 그러면 예전에 예뻤던 모습 그런 거 다 사라지는데 자신이 변하는 걸 생각하지 않고 계속 눈만 높아져요. 그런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 지금 이성을 만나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면 이 나이가 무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만큼 내가 어리다면, 나이가 젊다면 그만큼 유리한 것이고, 여자든 남자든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그 사람의 상품 가치는 더욱 떨어질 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상대방이 좀 불완전하더라도 마음에 안 들더라도 일단 사귀어보면서 서로 부족한 걸 채워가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게 행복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완전히 이제 내 마음에 쏙 드는 그 완성체가 된 그 사람들만 찾으려고 하니까 이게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궁합이든 아니면 그 밖의 조건이든 좀 불완전한 면이 있더라도 일단은 만나갖고, 인생은 과정 아니에요. 만나갖고 서로 이렇게 채워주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 그 두 사람이 이제 협력해가지고 나중에, 지금은 만날 때는 못 살았지만 이제 같이 협력해갖고 이제 잘 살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서 정이 붙고 그런 거지, 내 나이는 한 살 한 살 먹어가는데 완벽하게 모든 것이 갖추어진 사람, 이런 사람들만 만나려고 하면 그러면은 결혼을 어떡하냐는 거죠. 재혼을 어떻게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궁합이라는 것도 그렇고 이성을 만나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불완전한 상태에서 서로 채워가면서 사귀는 거, 연애하는 거, 이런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자, 그러면 오늘 추석 연휴 이규호의 사주특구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